안녕하십니까. 야웨 샬롬. 야웨 아버지와 그의 아들 메시야 엠마누야 안에서 평강과 기쁨을 누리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야웨 아버지가 모퉁이돌 공동체에 알려주신 내용은 엠마누야의 일어남에 대한 것입니다. 대부분 이것을 부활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엠마누야의 일어남에 대해서 당시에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 그리고 바울과 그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은 입장이 많이 달랐습니다. 야웨 아버지는 엠마누야의 일어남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알려주고 싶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내용을 언급하기에 앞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많은 연구를 하고 논쟁을 하면서 당시의 상황과 진실을 알기 위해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은 참 감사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메시아 엠마누야의 존재, 그의 죽음, 다시 일어남, 그리고 야훼의 왕국에 들어간 사실은 절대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어떤 신화도 아니고 허구도 아닙니다. 야웨 아버지가 메시아 엠마누야를 통해 이룬 일들은 절대적으로 사실임을 다시 한번 언급하는 바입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울의 관점부터 설명드리자면 바울은 메시아 엠마누야의 육체가 동굴에 누인 뒤 그의 육체는 흙으로 돌아갔고 야웨 아버지가 다시 새로운 육체를 주어 새 몸을 입고 일어났다고 받아들였습니다. 야웨 아버지는 엠마누야가 동굴에 있는 동안 기존의 엠마누야의 육체는 없어지게 만들었고 그 대신 새로운 몸을 주어서 그 몸으로 일어났다고 보았기에 바울 서신서에 보면 새 피조물, 새 사람, 새로 거듭남에 대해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엠마누야와 같이 엠마누야를 믿고 야훼의 자녀가 된 자녀들 또한 진리의 영 안에서 새로운 몸을 주어 새로 거듭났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새로 거듭남, 새 피조물에 대해 많은 내용을 언급을 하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언급한 부분은 이런 관점에서 엠마누야의 일어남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생각에 동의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때 많은 자들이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의 생각을 이해할 수 없었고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에 바울의 관점이 더 합리적이고 이해하기가 쉬웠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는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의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은 실제로 나사로의 이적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엠마누야의 육체가 동굴로 들어가고 나서 썩지 않았다고 보았습니다. 엠마누야는 죽었지만 그 육체는 썩지 않은 채로 있다가 야웨 아버지가 그대로 다시 일으켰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인 아버지인 야웨가 그 말씀을 육신이 되게 하여 이 땅에 그의 아들 엠마누야를 보냈기 때문에 엠마누야가 동굴에 있는 시간 동안 그 육체가 다시 말씀이 되어서 엠마누야를 믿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입술로 하여금 계속 언급하게 하였으며, 그렇기에 엠마누야를 믿고 야웨의 자녀가 된 자들과 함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면 알겠지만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은 진실로 야웨 아버지로부터 모든 것이 나오기 때문에 야웨 아버지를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기존 성경에는 말씀을 엠마누야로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후대에 변경된 것입니다. 즉 형제들과 자매들은 이렇게 이해해서 받아들인 것입니다. 태초에 엠마누야가 아버지와 함께하던 그때 엠마누야가 육신을 입기 전이었을 때 본체인 야웨 아버지에게로 다시 돌아갔다는 것을 말합니다. 육신을 입기 전 야웨 아버지로부터 나오기 전인 원래의 상태로 들어갔고 말씀인 야웨 아버지와 함께하는 엠마누야가 야웨의 자녀들의 입술에서 언급됨으로써 야웨 아버지와 메시아 엠마누야가 자녀들과 함께 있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존 성경에 보면 게바서, 즉 베드로전서 3장 19절 내용입니다. 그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게바의 관점은 이것입니다. 엠마누야가 말씀인 야웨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아버지로부터 나오기 전의 상태로 되었고 그 말씀이 사망에 놓인 자들에게도 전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설명할 것은 바울은 죄인에 대해서 엠마누야를 믿지 않고 율법에 얽매여 사망에 놓인 자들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엠마누야는 실제로 죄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악한 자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야훼 앞에 악한 행동이 열매로 나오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율법만을 고집하여 사망에 놓인 자유롭지 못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엠마누야를 믿지 않는 자들을 포함하든 포함하지 않든 간에 율법에 얽매이고 어떤 틀에 얽매여 자유롭지 못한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은 엠마누야가 죽음으로 야웨 아버지로부터 육신을 입고 오기 전의 상태로 되었기 때문에 그 상태로 깜깜한 어두운 공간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야웨 아버지의 생명의 말을 선포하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야웨의 일을 하였다고 본 것입니다. 당시 엠마누야를 따르던 형제들과 자매들의 엠마누야의 일어남의 관점은 많은 논란을 야기했고 많은 자들에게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야웨 아버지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말하는 신구약의 기준을 야웨 아버지의 관점에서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버지의 입장에서의 구약, 엠마누야가 아버지의 일을 다 마친 때, 즉 십자가에서 숨을 거둔 때까지를 율법의 마침으로 보고 엠마누야의 육체가 아리마대 출신 요셉에게 건네지는 순간부터 그때는 신약, 즉 새 계명이 시작되는 때이며 엠마누야와 함께 새 왕국이 시작되었음을 말합니다. 엠마누야의 육체가 아리마대 출신 요셉을 통해 동굴에 들어가는 것과 처음에 모든 만물이 창조되기 전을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즉 엠마누야가 동굴에 있는 때와 그가 일어남에 대해서는 창세기 1장의 내용과 연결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야웨 아버지는 아리마대 출신 요셉이 엠마누야의 죽은 육체를 건네받았을 때를 인간이 생명이 없는 말씀, 죽은 말씀을 받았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관점에서 율법은 사망이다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 말은 아버지의 생명과 말씀이 아직 선포되기 전이었다고 본다는 의미입니다. 엠마누야의 육체가 죽었기 때문에 야웨 아버지와 호흡이 연결된 상태도 아닙니다. 어떤 것도 아버지의 생명으로 살아있지 않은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 신학에서 가르치는 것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엠마누야와 교회의 관점으로 많이 설명하는데 이것은 제사법과 연관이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원래 제사법은 없습니다. 제사법은 후대에 편집하여 추가된 내용입니다. 계속 이어서 말하겠습니다. 엠마누야의 육체가 깜깜한 동굴의 돌 위에 뉘어졌는데 이는 게바가 말한 게바서 베드로전서 3장 19절을 근거로 한 스올이나 지옥의 개념이 아니고 낙원의 개념은 더더욱 아닙니다. 낙원이라는 개념은 고대 페르시아에서부터 시작된 파라다이스라는 개념이 헬라 시대로 연결되어 헬라 철학에 영향을 주어 헬라 철학에서 나온 헬라식 사고방식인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빛이 있어라 라는 생명의 말이 선포되기 전, 모든 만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야웨 아버지의 생각과 중심인 야웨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던 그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엠마누야가 동굴에 들어갔다는 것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2절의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야웨 아버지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생명의 말을 말함으로써 생명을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창세기에서 빛이 있어라 라는 생명의 말을 하자 빛이 생기고 생명이 생겼습니다. 이와 같이 엠마누야의 육체를 일으킴으로써 생명이 생긴 것입니다. 즉 야웨 아버지가 엠마누야로 인해 새롭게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메시아 엠마누야가 동굴에 안치된 첫날에 야웨 아버지는 그의 육체가 썩지 않도록 끊어졌던 생명을 연결하여 잠을 자게 하여 그의 육체가 썩지 않게 하였고 아버지의 때가 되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엠마누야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야웨 아버지가 엠마누야에게 생명을 넣음으로써 생명이 없던 곳에 생명이 생겼고 만물이 생기고 엠마누야로 왕국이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엠마누야가 없이는 야웨 아버지에게로 갈 자가 없는 것입니다. 야웨 아버지는 이미 엠마누야를 일으킴으로써 영원한 안식의 장소인 에덴을 회복시켰고 새 계명의 시대의 시작을 알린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보면 엠마누야가 야웨의 왕국은 여기 있다 또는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네 마음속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야웨 아버지와 그의 아들 엠마누야와 함께 새 계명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왕국이 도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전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항상 야웨 아버지로 인해 평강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십시오. 야웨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형제 자매 여러분, 메시아 엠마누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